엠아이앤뉴스입니다. 이 부 시작합니다. 그랜드 챌린지와 어질리티 프라임 프로그램의 진행. 그랜드 챌린지는 상용화를 지원할 수 있도록 UAM 비행체의 안전성, 교통관리 기능시험 등을 통합 운용하는 실증 프로그램이다. 미국의 AAM 그랜드 챌린지의 목표는 통합 시연을 통해 유에이엠의 안전성을 향상하고 확장성을 가속화하는 것이다. 그랜드 챌린지는 미국 연방항공청이 UAM 기체 인증을 위한 승인 프로세스 개발, 비행 절차 지침 개발, 통신, 항법 및 감시 운영 요구사항 평가, 공역 운영관리 활동을 정의하기 위한 목적에서 추진된다. 또한 소음 수준을 특성화하고 자율비행, 공역관리 시스템의 인증을 지원하는 표준화된 시험비행 시나리오, 규정 절차 준수 대상을 개발하고 평가한다. 미 국방부는 어질리티 프라임 프로그램을 이끌고 있다. 국가안보의 중요한 신기술의 개발 및 구현을 가속화하기 위해 군과 산학연의 협력을 통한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한 목적이다. 미공군 연구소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기수직 이착륙기의 에이에이엠에 대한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 어질리티 프라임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한 예산을 승인받았다. 에이에프더블유이알엑스는 미국 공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혁신 벤처 프로그램이다. 중소기업의 기술 이전 프로그램 계약을 통해 AAM 중심 기술 개발 및 기본 지원 연구를 가속화한다. 또한 어질리티 프라임은 연방항공청과 기관 간 협업 계약을 체결하고 항공기 인증을 위한 절차 개발, 다양한 운영자, 정비기관, 새로운 항공기 구성품, 추진장치 및 자율비행 수준에 대한 비행 표준을 개발한다. 인증된 항공기를 운용하는 데 필요한 조종사 등 인력에 대한 훈련 절차도 개발한다. 업계 파트너와 연방항공청 간의 협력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임무를 수행 중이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